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clears throat> 이백팔십팔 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부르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내 영혼이 하늘의 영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삼백삼십육 장 한 장 더 부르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하겠네. 성도 중에 매일 성도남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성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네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일터와 교회 가운데 필요한 은혜와 힘을 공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지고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붙들어 주셔서 다시 일어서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의 밭을 기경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를 붙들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육십구 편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 페이지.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육십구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clears throat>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아멘. 어, 시편 육십구 편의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일 절부터 보시면 다윗이 얼마나 극심한 <clears throat> 환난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절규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지금 얼마나 다급한 상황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물에 빠졌는데 그 물이 계속 불어나서 이제 잠기는 그 순간까지 가게 된 거죠. 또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설 곳이 없으니까 어, 어떻게 되겠어요? 발이 어떻게 되겠어요? 발버둥 치겠죠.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감당하기 힘든 고통, 그 절망 속에서 터져나온 그 부르짖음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부르짖었을까요? 삼 절을 보면 다윗의 상태가 나옵니다. 내가 <clears throat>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러분, 살려달라고 얼마나 소리를 쳤는지 목이 다 쉬어버렸습니다. 목구멍이 바짝바짝 타들어갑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너무나 간절히 기다린 나머지 눈이 다 쇠할 지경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하다가 그만둔 기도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부르짖고 자신의 모든 기력과 생명을 다 쏟아 부어서 지금 하나님께 매달리고 있는 아주 처절한 모습입니다.
다윗을 이토록 깊은 수렁에 몰아놓고 영혼까지 잠기게 한 그런 고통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사 절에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고통의 원인을 보니까 까닭 없는 미움과 부당한 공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 고통이 자신이 뭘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지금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그리고 이유도 몰라요. 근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미움을 받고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마치 뭐라 그러죠? 자기가 물건을 훔치지 않았는데 자기가 그 물건을 배상해 줘야 된대요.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억울한 상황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일을 우리가 겪을 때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의도로 <clears throat> 선한 마음으로 행동을 했는데 결과는 오해를 받거나 심지어는 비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굳은 일을 도맡아서 아주 정직하게 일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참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다, 자기만 잘난 척하는 사람이다 라는 손가락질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세상은 그런 우리를 보고 편협하다, 배타적이다, 독선적이다 하면서 까닭없이 미워하고 부당하게 공격을 합니다. 선을 행했는데 결과는 악입니다. 의를 붙들었는데 결과는 고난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죠. 여러분, 이런 억울하고 기막힌 상황에 처하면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아, 난 잘못한 거 없다. 나는 결백해 해서 나를 오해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막 다 따지고 싶죠. 내 억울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풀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 다윗은 까닭 없이 미움을 당하고 부당하게 공격을 당했는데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이 결백하다고 가서 오해를 푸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섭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아시는 유일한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남김없이 쏟아놓기 시작합니다. 그 고백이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이건 마치 이런 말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과거에 지었던 모든 죄들, 그리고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내 안에 숨겨진 그 허물, 그 연약함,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서는 감출 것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감출 필요도 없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께서 지금 나의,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 이건 내 죄 때문이라는 게 아니라는 것, 내 죄가, 내 죄 때문에 이 고난을 받는 게 아니라는 것, 이 사실 하나만큼은 하나님이 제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고백입니다. 이렇게 나의 모든 이 문제들, 그리고 하나님만이 나, 나의 이 결백을 가장 잘 아신다는 이 확신에 찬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모든 것을 맡길 때 여러분, 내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 이것을 오늘 육십구 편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합니다. 뭐가 바뀌냐면 시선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 내가 억울하니까, 지금 나라는 이 좁은 틀 안에 갇혀서 내 온갖 관심은, 내 신경은 지금 내가 당한 억울함, 내 고통, 내 문제에만 여러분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 다윗은 시선이 바뀌게 됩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내게 벌어진 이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됩니다. 특별히 나의 삶이 단순히 내 자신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 그 바뀐 시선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자신의 삶은 다른 사람들에게 내 삶이 하나의 증거가 되고 하나의 간증이 된다는 그 관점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시선이 바뀌어서 내 안위보다 하나님의 이름과 또한 영혼들과 교회를 더 걱정하는 마음으로 기도가 바뀌어요. 육 절의 기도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그럼 다윗은 자신의 가장 깊은 그 수렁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가 지금 나를 넘어서 우리에게로 또 공동체에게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지금 기도로 표현했어요. 무엇을 가장 기도, 두려워하느냐? 지금 자신이 당한 일, 그 고통이 아니라 자신의 그 무너짐을 통해서 다른 믿음의 형제들이 그것이 걸림돌이 될까 봐 그것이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소용이 없구나 하는 그 낙심과 좌절을 줄까 봐 그것이 가장 두려웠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나의 억울함과 아픔에만 매몰되지 말고 나의 어떠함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나의 이 모습, 나의 고난이 교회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그리고 나 때문에 누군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이 땅에서 가장 의로움을 행하셨는데 가장 극심한 고난으로 돌려받으신 분이 계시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까닭없는 미움과 부당한 공격을 온몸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자리에서 아버지여 저들을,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고, 자신의 그 모습이, 그 고난이 온 인류를 구원하는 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의가 고난으로 돌아오는 그 억울한 자리에 서 계시는 분들이 예, 계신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 길을 걸었고 또 믿음의 수많은 선진들이 그 길을 걸었으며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그 길에 마침표를 찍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시, 약속하셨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이 새벽 우리의 기도가 나의 그 아픔과 나의 그 고통과 나의 그 억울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이름과 또한 영혼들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 우리의 고난이 누군가를 실족해 하는 걸림돌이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를 일으켜 세우는 그런 디딤돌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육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의 기도를 드렸던 다윗의 그 모습을 헤아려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선한 마음이 오해를 받고 주님 뜻대로 살려는 그런 모습들이 세상에 비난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고 기도의 문마저 어, 닫힐 때다, 닫힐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의 가장 깊은 그 절망의 자리에서 드리는 그 기도가 나를 넘어서서 또 우리를 향하여, 또한 교회를 향하여, 또한 영혼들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아픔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까봐, 나의 고통보다 믿음의 지체들이 실족할까봐 하나님, 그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그 모진 고통과 억울함을 나를 위해 당하셔서 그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하여 주셨다는 이 사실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잠잠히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겪는 환난 속에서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담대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고난이 믿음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의 그 아픔과 슬픔이 다른 사람들을 세우는 하나님 그런 회복의 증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 세상 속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던 우리의 권속들, 하나님 내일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사랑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사십육 주년 하나님 기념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또한 여덟 분의 하나님 귀한 하나님 임직자들을 세우는 이 아름다운 날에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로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만 드러나는 우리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하나님 또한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 하나님 내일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하나님 맛봐야 되는 귀한 영혼들이 하나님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은혜에 방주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이제 주님을 만나 배우고자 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수술 후에 또는 회복 중인 분들도 계십니다. 연로하신 분들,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에 처해 있는 모든 하나님 권속들, 주여 그 마음속에 주의 은혜와 자비를 부어 주셔서 예수 없이 소망 없습니다. 생명의 그 주인 예수님을 늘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clears throat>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들어 기도하시고 내일 우리 창립 기념 주일 예배와 또 임직 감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님들을 위해 또 교회를 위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시 바랍니다.